힘드시나요? 요즘 같은 날 웃을 일도 없으시겠죠? 거짓말 같은 하루하루에 미소를 잊지 마시라. 그걸 충전하지 마세요. 봄날은 더 나을 테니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.
고맙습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앞으로 잠깐만 좀 나와.
음, 네네.
예. 아, 여러분, 어, 제가 끝으로 어, 국민가수 장구의 신. 국민가수, 국민가수 하면은 국민가수가 됐죠? 맞습니다. 여러분들이 어, 앞으로 앞, 장구의 신 앞에 국민가수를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어, 진짜로요. 네, 어, 정말 누가 봐도 자타공인 국민가수입니다. 이 정도 됐습니다. 우리 박서진 가수님이 국민가수 붙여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그런 국민가수가 됐습니다.
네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박수 크게 한번 치세요. 자, 어, 정말 야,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목소리도 쩌렁쩌렁 하시네요.
소주 마시지 마라! 어?
약주 한잔 하셨어요?
막걸리 막 들이 퍼막았습니다.
아, 그렇군. 너무 많은 거 드시면 안 돼. 한 소주는 하루에 한 열다섯 병이 적당한 것 같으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마요.
그렇지. 그것도 요 대추차를 다 먹으면 삼십 병까지 된다.
네. 어, 돼요?
내 이따 대추차 실어줄 테니까 소주 먹을 때 한, 한 병에 한 포씩 타 드시면은 건강도 이상 없고 맛도 기가 막히고 양주보다 더 맛있어요.
네네. 네. 네. 네.
이 정말 이거 내 거짓말 시키면 오늘부로 나팔로 노는다니까.
아. 네네. 어, 그래요?
<laughs> 오늘이 우리 정창영 여기 대표님의 또 인생 콘서트를 했고, 또 오늘 나팔박 티비 실방 사백 회 특집 방송이야.
네, 네. 네네. 아, 사백 개.
이게 축하한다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어우.
좀 예.
크, 세상에.
예.
네네. 어, 나는 백 회도 못 갈 줄 알았는데. <laughs> 네, 네, 어, 정말 사백 회 특집을 맞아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실방도 하고 정창영 대표님 콘서트도 하고 이렇게 좋은 자리에 박서진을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랜만에 나팔박 선배님 얼굴도 보시고 너무 감사드리고.
사백 회라니까 실방 사백 회 대단한 인연. 예. 아, <laughs> 여기 이제 보니까 완전 뭐, 어, 장가 가도 되겠다, 이제는.
네. <laughs>
예? 장가 가도 되겠어요.
네, 아유.
우리 그리고 박서진 가수님, 오늘 여기 정찬영 대표님이 박서진 가수님 찐팬인 거 알죠?
네네. 네. 아, 네네네.
찐팬 중에 찐팬이라서 지금 좀 전에 박서진 가수님 꽃이 핍니다.
네.
기가 막히게 부르고, 어, 그리고 여기 오신다니까 격려금을 좀 준비했대.
네. 네.
그건 괜찮죠?
격려금이요?
격려금 감사하다고.
네. 박수가 안 나오니까 음악이. 우리는 교양 있고 모범적인 아름다운 여성과 남성으로서 <laughs> 노래가 시작된다고 했을 때 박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. 핑크빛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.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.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. 흥바람 타고 내일은 해가 뜬다. 힘드시나요? 요즘 같은 날 사는 맛도 안 나시겠죠? 계절은 돌고 돌아오는데 참 겨울만 있는 것 같아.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. 봄날은 돌아올 테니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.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. 핑크빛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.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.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. 흥바람 타고 내일 해가 뜬다. 힘드시나요? 요즘 같은 날 웃을 일도 없으시겠죠? 거짓말 같은 하루하루에 미소를 잃지 마시라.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. 봄날은 돌아올 테니 다시 한번 힘을 냅시다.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 흥해라 내 인생 모두 흥해라. 핑크빛 인생 또 한 번 찾아올 거야. 흥해라 흥해라 모두 흥해라. 동서남북 모두 흥해라. 흥바람 타고 내일 해가 뜬다.
흥난다! 자, 다 같이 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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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박서진 가수님 오래간만입니다.
네네. 아유, 아유.
인사 한번 자 드리겠습니다.
<laughs>